나는 내 주변 열 명의 평균이다. 그러한 이유로 나와 가장 가까이 지내는 열 명의 사람들은 반드시 좋은 인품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좋은 인품만큼이나 지속 가능한 좋은 삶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실력과 능력도 중요하다. 실력과 능력이 좋은 사람을 찾는 것은 쉽지만 생각외로 진심으로 타인과 약자를 배려하는 인간의 존엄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행동할 줄 아는 인품이 좋은 사람은 정말 찾기 어렵다. 부유하든 가난하든 중산층이든 이러한 사람은 지구상에 숨어있는 다이아몬드 원석들처럼 드문드문 찾을 수 있다. 가난하더라도 나눌 줄 알고 좋은 말과 따뜻한 마음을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람들, 부유하더라도 깍쟁이처럼 굴거나 남을 비하하지 말고 온 세상 온 사람들이 다 같이 잘 살아야 한다고 진심으로 생각하며 행동에 옮기는 노블리스 오블리주들, 중산층이라 적당히 벌고 적당히 체면치레하고 살지라도 이웃들과 서로 나누고 약자를 배려하며 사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진정 보배롭다. 이러한 사람으로만 주변 열 명을 채우면 우리네 삶은 정말 행복하고 안온해진다. 그렇기에 우리 부부는 그러한 사람들을 참 좋아하고 사랑한다. 다만 슬프게도 나이가 들수록 진심으로 남을 배려하고 남이 나보다 옳다고 해주는 웃음과 사랑이 가득한 사람들을 주변에서 만나기란 더 어려워진다. 일하는 곳에서는 더욱 그렇다. 먹고 살기에 바빠서 각박한 세상 속에서 상처를 너무나 많이 받아서 가족도 일도 돈벌이도 생각대로 잘 풀리지 않아서 여러 가지로 마음의 상처를 받고 마음이 굳어버린 사람들 천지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풀어줄 책무는 없다. 각자 마음의 상처는 결국 각자 알아서 스스로 치유하고 개선해야 한다. 사람은 결국 혼자라서가 아니라 자기 인생의 문제는 자기 스스로 풀어야 해결이 되기 때문이다. 인품이 좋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그래서 스스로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 사람과 세상으로부터 받은 무수히 많은 마음의 상처들을 스스로 낫게 하고 그것을 넘어서서 사랑과 배려를 베풀어야 하기 때문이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가 발달해서 세상 어디에서나 누구와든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는 지금은 마음만 먹으면 수억 명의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할 수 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나라는 주변의 평균을 올려줄, 그 중에서도 인품과 실력과 능력의 평균을 동시에 모두 올려줄 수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상대방의 가치가 나보다 압도적으로 높으면 내가 어지간히 매력적이지 않는 한 상대방이 나를 상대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내 주변 열 명의 가치를 올려 평균을 올리려면 내 가치부터 내 인품, 실력, 능력부터 꾸준히 높여가야 한다. 꾸준히 인품, 실력, 능력 면에서 성장하는 사람은 본인이든 타인이든 매일 봐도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매일 봐도 배울 점과 겸손함이 있다. 매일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성장하지 않고 하소연이나 하며 술, 담배와 게임이나 열심히 하는 친구는 언젠가 그 친구 자리를 다른 사람에게 물려줘야 한다. 아니, 뺏길 것이다. 나도 와이프도 계속 성장하며 진화하고 변화하는 만큼 주변 사람들도 계속 변화한다. 옛날 친구가 딱히 좋은 것도 아니다. 나는 이렇게나 많이 성장했는데 별다른 성장이 없는 친구들이라면 더더욱 그렇다. 이 세상에서 제대로 성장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내 주변의 평균부터 올릴 궁리를 해야 한다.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 주변 사람들 속에서 혼자 발전하기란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내 주변의 평균을 올리려면 궁극적으로 내 가치부터 최선을 다해 올려야 한다. 인품과 실력과 능력이 자라나고 성장해서 내 가치를 끌어올려야 그 향상된 가치만큼 높은 가치의 사람들이 내게 붙기 때문이다. 내 가치가 끊임없이 better than yesterday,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위해서 성장하며 자석처럼 따라붙는 나만큼 꾸준히 성장하고 있으며 쌓아온 가치가 높거나 더 높은 사람들 중에서 인품이 정말 바르고 선한, 나눌 줄 아는, 사회적 나눔과 기여에 대한 관심이 많은, 그러면서도 자기 가족에게도 어른스럽고 책임감 있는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인품을 지닌 사람들을 최고급 진주알을 골라내듯 골라내어 나와 가장 가까운 열 명으로 두고 가까이 해야 한다. 그것이 나를 끊임없이 성장시켜주고 내 가치를 끊임없이 발전시키며 내 주변 열 명 또한 뛰어난 가치를 지닌 사람들로 계속해서 성장하게끔 만들어주고 그에 따라 내 주변의 평균과 나의 가치를 동시에 성장시키고 높이는, 함께 성장하며 지속가능한 좋은 삶을 꾸준히 발전시켜 나가는 방법이라고 나는 생각한다.